여학생 공학주간 행사는 여학생들의 공학계열 진출을 독려하기 위해서 매년 공학에 관심 있는 멋진 중고교 여학생들을 대상으로 공학 관련 체험학습 기회를 부여하는 행사입니다. 훨씬 더 많은 여학생들이 이러한 신기술 분야를 선택해서 더 멋진 꿈을 이루며 사회에 기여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천재가 되는 법은 여러분이 풀고 싶은 문제를 머릿속에다 몇 개 넣어 놓으래요. 머릿속에다 몇 개 넣어 놓고 끊임없이 거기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Imagine your next. 여러분들의 다음 단계를 상상해 보세요. When you get there, 여러분이 거기에 도달했을 때 you will be able to see a step further. 한 단계 더 다음 단계를 보시게 될 거고요. 더 큰 것을 상상하게 될 것이다.
Connecting the dots입니다. 저희가 실패와 많은 성공, 그리고 후퇴, 또 전진이 있는데요. 이런 과정들을 모두 다 어, 귀중하게 여겨서 연결을 시키면 각자 우리는 독자적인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가장 단순하게는 끈기와 똘끼에 대해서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느긋하게 기다리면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시면 시대가 결국 여러분의 꿈을 쫓아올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생존에 직결되는 문제예요. 반도체 기술이 집적화는 놀라울 정도고 이 많은 부품을 구조를 단순화하면서 크기와 무게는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New Space 시대의 우주 분야의 기회, 항상 변하는 기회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New Space를 이끌 새로운 얼굴들의 시대가 이제 시작된 거죠. New face, 여러분들의 new face들이 이 자리를 채울 것입니다.
어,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라는 말처럼 저는 하고 싶은 일이 많고 아직도 여전히 도전 중인 사람입니다. 현재는 화이테커라는 이 분야를 조금 더 친숙하게 만드는데 제 힘을 쏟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비록 틀릴지라도 다시 가면 되고, 그리고 길이 없으면 여러분들만의 길을 개척을 해나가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 스스로 믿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상기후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그냥 두면 버려지는 에너지를 잘 바꿔줘서 유용한 전기 에너지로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기술을 저희는 에너지 harvesting 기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에너지 연구를 할 때는 효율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진로를 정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어떤 것을 공부할 때는 조금은 비효율적인 것처럼 보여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양한 삶을 경험하면서 풍성하게 살아가시는 가운데 공학을 꼭 같이 생각을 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했을 땐 막연히 이런 에이아이나 로봇, 인공지능들이 직업을 없앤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었어요. 없어지는 직업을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생기는 직업에 대해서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술의 그런 사이드 이펙트들은 다시 기술로서 푸는 그런 지금 순환이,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한 이런 것을 개발하는 사람이나 사용하는 사람이나 의식 수준이 올라가야 돼요.
우주로 나가는 일에는 굉장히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이천사십 년 이후쯤에는 아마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닐까. 네, 천문우주학과나 물리학과를 나왔다고 해도 그 외에 다른 길을 선택하는 선택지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만약에 해볼 수 있는 준비라고 한다면 책을 많이 읽고요. 어, 여력이 좀 되면 수학을 좀 많이 좀 해두고요. 물리학을 조금 더 심도 깊게 공부를 더 해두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러한 기술을 응용하는 학문이다 보니까 뭐 컴퓨터뿐만 아니라 수학이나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좀 할 수 있는 분야긴 하는데요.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 대한 공부가 있다면은 정보 보안을 접목시킬 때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새로운 소재를 개발한다든지 기존 소재를 개선하거나 뭐 회로를 새로 만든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저희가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에너지 harvesting과 같은 기술은 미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초기 단계 베이비 스텝을 지금 밟고 있는 것이고 스마트 팩토리 쪽으로 굉장히 크게 대기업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